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도라지에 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 축복이가 야망 샀습니다. 그 도라지는 먼저 이제 어디에 좋느냐 다 아시죠? 뭐 기관지, 예, 가래 천식에 좋고, 그리고 정력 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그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라지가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게 몇 년 <laughs> 생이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 요 경흔 줄기 있지 않습니까? 요 줄기에 줄기가 나서 없어진 흔적을 보고 합니다. 한 개, 두 개, 예, 세 개, 네 개 나오니까 사 년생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일반 시중에 가면 만 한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요 정도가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정도 하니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간단히 뭐 하실 수 있고, 또 어떤 도라지가 좋은 도라지냐 질문을 하시면 요것보다 더 작은 잔뿌리가 많은 게 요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잔뿌리가 많은 게, 여기 잔뿌리의 사포닌이 그 플라티코돈 D부터 시작해서 다섯 개의 사포닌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것들이 잔뿌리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잔뿌리 말고 이게 그 목질화된 부분, 여기는 뭐냐 하면은 여기는 실제 사포닌 함량은 잔뿌리보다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실 때는 이 가운데 부분은 나물로 해서 드시면 좋고, 이 잔뿌리들은 이제 씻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약불에서 한 세 시간 정도 서서히 우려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팔팔 끓는 물에 해서 드시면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약불에 하시는데, 문제는 가스불을 켜놓고 오래 잘못하다가 안 끄고 하면 화재 위험성이 있습니다. 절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 점만 주의하셔서 약불에 서서히, 처음에는 좀 강하게 해도 되겠죠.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후에는 불을 완전히 아주 작게 낮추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도라지의 그 추출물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씻는 방법도 물의 소비를 줄여야 됩니다. 우리가 물을 너무 과소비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게 도라지 같은 경우는 많이 씻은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땅 자체가 좋은 땅에서 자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싹 거꾸로 놓고 요 위에 부분 내두라고 합니다. 내두. 어, 내두 부분이 아래로 가게 해서 흙이 어디에 많으냐 하면은 이 잔뿌리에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담가 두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계속 흐르는 물에 그 하시는데, 그래 하면 그 물 소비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물, 어, 부족이 앞으로 또 예상되기도 하고, 또 자원을 우리가 너무 과하게 소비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꾹꾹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 냄비가 이 리터, 이 점 오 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이 점 오 리터 정도 들어가는데 요렇게 씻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막 소위 뽀독뽀독 이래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눌러서, 예, 하면 바깥에 묻은, 어, 흙들이 또 제거가, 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싹 이제 따라, 따라내신다 그죠? 한 번만, 어, 하십니다. 물론 그 큰 덩어리가 있는 경우는 먼저 털어야 됩니다. 어, 털고 하시면 됩니다. 이제 한 번만 더 헹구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 물 소비량을 줄여가면서, 어, 에너지 절약을 하면서 이제, 어, 하심을 강조를 드립니다. 됐습니다. 이 정도 하면은 이제 이렇게 이게 이제 사실은 제가 <laughs> 보여드린다고 너무 많이 넣었는데 이렇게 많이 넣었을 필요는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하면은 좀 빨리 우러나죠. 아, 빨리 우러나면 요걸 이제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드실 때는, 드실 때는 이제 흙이라든지 이물질이 있으면 밑에 깔아앉기 때문에 위에 것만, 어, 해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따뜻한 물에, 어, 이렇게 하시면 장점이 뭐냐 하면 이제 히, 어, 그러니까 데우는 시간, 히팅 시간을 이제 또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세 시간, 네 시간이 아니고 뭐 한 시간 정도 해도 우러납니다. 이 정도 하면은 지금 무거워서 <laughs> 한 손으로 해서 이제 가스에 얹었습니다. 어, 얹고 가스레인지를 켭니다. 켜면 이제 히팅이 시작되죠. 그러면 처음에는 조금 센 불에, 에, 한 오 분 정도만 약간 세게 틀었다가 나중에는 강불에 하시면 됩니다. 아, 이제 약불에 처음에는 요렇게 하고 한 오 분 후에는, 아, 약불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끓어 넘치면은 여기로 전기, 전기가 나오기 때문에, 어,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서히 우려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강한 불은 좋지 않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우러나면은, 음, 알아서 드시면 되는데 너무 지나치게 하루에 많이 드시면 안 좋고 또 장복하시면 또 안 좋습니다. 그래서 기관지 천식, 그 다음에 면역력 향상, 정력 증강에는 이 도라지가 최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laughs> 그 정력 증강이라든지 기력 회복에 굼벵이만큼 좋은 건 없습니다만 도라지도 일정 부분 좋습니다. 이건 분명합니다. 과학적인 에비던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따라 드시면 된다. 따라라는 말씀 아시죠? 부어서 어, 드시면 됩니다. 이 침출된 액만 어, 드시면 어, 앞에 말씀드린 그 기관지 천식이라든지 아, 기력 건강, 그리고 정력 증강에도 좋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또 질문을 하시면 내두 있지 않습니까? 요게 어, 내두 이 부분, 이 부분을 넣어야 되느냐 넣지 않아야 되느냐 질문이 있으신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그 안 넣으셔도 어, 무방합니다. 넣지 말라는 말씀보다는 안 넣으셔도 됩니다 라는 말로 <laughs> 요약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도라지의 어, 씻는 방법, 그리고 추출하는 방법, 그리고 사포닌 어, 종류에 관해서 간단히 살펴봤는데, 사포닌 종류가 네댓 개 정도 있다. 네 개 내지 다섯 개 있는데 어, 그 중에서 플라티코딘 D가 가장 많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